아니, 공격팀 없다 없다 하면서 할 거 없다 하면서 공격팀 싸우는데 공격팀 3개 빼고 다 샀네.
응. <laughs> 뭐요?
<laughs> 반대로 수비팀 7개 남은.
<laughs> 미친, 야.
<laughs> 근데 수비팀 쓸 거 너무 많고 공격팀 쓸 게 없음.
솔직히 수비팀이 재밌는 게 많긴 한 것 같아.
질게면 다 수비팀임. 표리님 영상 보셈.
<laughs> 맞아요.
대부분이 수비.
그 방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엄청 많음. 근데 공격팀은 몇 번 쓰고 마니까.
그니까. 음.
음,
어, 어, 카페?
그리고 일본인.
응? 누가 일본이님? 상대팀?
난 크리스마스를 가겠어.
상대팀 전부 다 일본인.
쉬.
나 라이언 타이밍 좀 알려줘.
태야, 쟤네 핑구단이야.
뭐라고?
쟤네 핑구단이야.
아, 생각해보니까 라이언 못 뺏었네.
플리즈.
탭 보다가 못 뺏었어.
<laughs>
개꿀.
라이언 그냥 꼴릴 때 쓰는 거임.
경기관총 쓴다.
아, 나 킬대픽 못 봤네. 오른 거. 보고 시작해버렸네.
예전에, 예전에 스폰 킬 막으려고 딱 시작할 때 쓰고 그랬는데, 세 개였던 시절에는 이제 능력 두 번밖에 못 써가지고. 어? 내 때는 말이야. 어? 왜 게임이 시작을 안 하냐?
경계 때문에. 걱정 마. 우리 팀도 핑구단 있어.
한 명뿐이잖아. 아니야, 우리 카라 아저씨가 핑구 다니고 뭐고 다 처리해줄 거야. 아, 로투 CI 하니까 이거 하니까 하다가 이거 하니까 적응 안 된다. 왜 공격 다음에 수비하지?
아, 자꾸 printf 다음에 괄호를 열어.
니용? 아저씨 코딩이에요 지금?
아니, 아니, 아니. 닉네임 치려고 하는데 printf 다음에 자꾸 괄호를 열게 됨.
당연히 3층이겠지? 그쵸? 예거 있고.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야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 시작했음? 3층임?
Yes yes yes.
나연 언제 쓰는지 알려주셈.
그냥 꼴릴 때요.
아군 들어갈 때? 그러니까 도깨비랑 타이밍 똑같다고 생각해도 돼.
도깨비도 잘 못 쓰는데. 한번 갑니다.
지금? 뭐 좋은 타이밍은 아니었네.
자,
맞아, 니 알 바 아니야.
싸우는 건 내가 아니야.
<laughs> 새끼.
You have located a bomb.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얘네 밴딧이나 카이드가 있는 것 같은데. 오, nice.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내가 뒤를 보고 있으니까 걱정 말라.
Is now secured.
응?
죽어버리네. 앞에 있는 애한테 죽어버리네.
아니야, 아니야, 두 명이야.
Bomb has been located.
어, 뭐야. 어, 뭐야. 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 뭐야.
이걸 내가 진다고?
왼쪽, 오른쪽 다 있어요? 창고 안에도 있고, 밖에 쪽도 있고.
아, 이게 헤드야. 아, 개억울하네. 얘가 딸피예요?
뭐야, 쟤네 한국인인데?
얘가는 죽음.
아, 얘가 잡았어. 그러게, 한국인 국뽕 치는데요? 아, 두 명 한국인이네, 쟤네.
한 명 죽었으니까, 저 마지막 username 찜칠이 한국인이고.
어. 쟤네 딴 데 보느라고 ping 9대 있었던 거네.
아, 저기 강화돼 있네.
오, 좋아 날라와. Nice.
와, 싹 carry한다.
화이트로 한 명 오는 거야. 드론 남아있는 게 있네.
많어, 우리 5개 있어.
그러네. 어우. 왼쪽에서 쏘는 거 알죠?
네, 알고 있어요.
One OpFor remaining.
방패 뒤에. Nice. 남아있는 거 있나? Nice!
와,
OpFor eliminated.
이걸 클러치 해버리네.
와.